와, 오, 이종격투기 진짜 멋있다고. 아니, 어떻게 몸이 이렇게 좋냐고. 왕자 빡, 알통 빡. 와, 근데 나도 이종격투기 배우면 아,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잽, 잽, 스트레이트, 어퍼컷. 뭔가 자세 좀 나오는 것 같다고. 피하고 카운터, 피하고 카운터. 아, 이거 뭐냐고. 이거 나한테 이종 격투기의 피가 흐르고 있는 거 아니냐고. 응?
어, 야, 너 뭐 혼자 그렇게 파닥거리고 있냐? 생선이냐?
아, 형이 뭐 이종 격투기를 아냐고.
이종 격투기? 갑자기 웬 이종 격투기?
지금 내가 잠깐 해봤는데 아, 나한테 뭔가 이 타고난 능력이 있는 것 같다고.
야, 괜히 까불다가 다치지 말고 그만 파닥거려. 먼지야.
아, 진짜라고. 형, 한번 들어와 보라고.
뭐?
아, 들어와 보라고. 내가 피한 다음에 카운터 날려버린다고.
저게 뭘 잘못 먹었나? 왜 저럴까?
아, 뭐냐고. 지금 혹시 겁 먹은 거냐고. 겁 먹은 거 아니면 아, 들어와 보라고. 아, 들어와 보라고.
음.
아,
야, 피하고 카운터 날린다며 페트병도 하나 못 피하면서.
아, 갑자기 던져서 그런 거라고. 말을 하고 던져야 될 거 아니냐고.
야, 그러면 너 이종격투기 할 때 선수들이 아, 아 이번에는 왼쪽 주먹 날리겠습니다. 하! 이러고, 아, 이번에는 오른쪽 어퍼컷 날리겠습니다. 하! 뭐 이렇게 다 얘기해주고 하냐? 괜히 까불지 마라. 에휴.
아이, 진짜. 아, 에? 봉구라고. 여보세요? 야, 너 뭐 하는데? 나 지금 이종 격투기 연습하고 있다고. 갑자기 웬 이종 격투기? 나한테 은근히 그 재능이 있는 것 같다고. 야, 너 지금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할 때가 아닌데. 응? 왜? 아, 무슨 일 있냐고? 너 어제 나랑 만나서 떡볶이 먹고 같이 놀았잖아. 응. 근데 그게 왜? 나 오늘 뭔가 몸이 조금 이상해서 자가키트 해봤더니 양성 나왔는데? 뭐, 뭐, 뭐? 나 걸린 것 같은데. 아, 진짜냐고. 어떡하냐고. 오늘부터 집에서 자가격리 해야 될 것 같은데. 아, 너 진짜 고생 좀 하겠다고. 너도 그래서 자가키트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응? 나, 나도? 어, 너 어제 나랑 계속 붙어 있었으니까 너도 걸렸을 것 같은데. 맞다고. 일단 나 지금 병원 가야 돼서 이따 전화할게. 응, 알겠다고. 하, 뭐냐고. 갑자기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고.
나도 확진이면 자가격리 해야 되는데, 아, 먼저 자가격리 준비부터 좀 해야 될 것 같다고. 아, 뭐가 필요하냐고. 일단 물, 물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. 이 정도면 일주일은 버틸 수 있을 것 같다고. 아, 사람이 밥은 안 먹어도 물은 먹어야 된다고. 자, 물 말고 또 뭐가 필요하냐고.
야, 왜 주방에 물이 하나? 어? 야, 너 왜 물을 네 방에 다 갖다 놨냐? 네 방 수영장 만들게?
아, 그게 뭔 소리냐고.
근데 왜 물을 네 방에 다 갖다 놨어?
좀 전에 봉구한테 전화 왔는데, 아, 봉구 양성이라고 했다고. 근데 나 어제 봉구랑 하루 종일 붙어 있었다고.
어? 어? 야, 그러면 너도 걸린 거야?
이따 자가키트 해봐야 된다고.
야, 너 얼른 해보고 양성 나오면 방에서 한 발짝도 나오지 마라. 알겠냐? 아우.
아, 형이 돼서 걱정은 안 해주고. 어, 아, 근데 또 뭐가 필요하냐고. 그래, 이 자가격리하면 나가서 밥을 먹을 수 없으니까 라면. 어. 자, 일단 라면 먹을 준비. 냄비 챙겼고, 가스버너 챙겼고, 젓가락, 물은 이거 쓰면 되고. 아, 근데 먹고 나서 설거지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. 아, 그냥 먹고 나서 뭐 문 앞에 내놓으면 아, 엄마가 해줄 것 같다고. 자, 그럼 먹을 건 이제 다 된 거냐고.
야, 네가 주방에 있던 라면 다 가지고 갔냐?
어? 어, 그렇다고.
아니, 그걸 다 가져가면 어떡해. 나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 자가격리하면 밖에도 못 나가서 이 정도는 있어야 된다고.
야, 너 갇혀갖고 라면만 먹을 거야? 밥도 먹을 거 아니야.
아, 그래도 밤늦게 배고플 수도 있지 않냐고. 그러면 어떡하냐고.
아, 아, 야, 그러면 시켜 먹으면 될 거 아니야.
시켜서?
어, 그 배민이나 요기요 같은 데 보면 밤 늦게도 배달해주잖아. 거기서 시켜 먹어.
배달시키면 누가 음식 받아서 갖다 줄 거냐고. 형이 갖다 줄 거냐고.
당연한 거 아니야? 동생이 자가격리 중인데 형으로서 그 정도는 당연히 해주지.
오, 웬일이냐고. 아, 잠깐만. 혹시 형이 그냥 음식 받아다가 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고.
눈치 빠른 놈.
에이, 진짜. 내가 다른 사람은 다 믿어도 형은 절대로 못 믿는다고.
아, 나 지금 라면 먹고 싶은데 아, 불안해갖고 들어가지 못하겠고.
치, 가져가고 싶으면 들어와서 가져가 보라고.
아우, 저게 진짜. 야, 너 빨리 자가키트 해봐.
아, 일단 자가격리 준비부터 하고.
아우, 어, 에.
또 필요한 게? 아, 이 안에 갇혀있으면 아, 뭔가 입이 심심할 것 같다고. 이 과자도 좀 있어야 될 거 아니냐고. 그래, 이 과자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고. 아, 난 과자 중에 양파링만 있으면 된다고. 양파링. 자, 그럼 이제 먹을 건 준비 거의 다 한 것 같다고. 아우, 일단 앉아서 좀 쉬자고. 오랜만에 인스타나 좀 들어가 보자고. 응? 봉구 사진 올렸네? 얘는 우는 사진을 왜 찍어 올렸냐고. 밑에 뭐라고 쓴 거야? 내가 흘리는 이 눈물 한 방울이 희망이 되기를? 아, 오글거린다고. 아, 얘 왜 이러냐고. 아, 근데 나도 인스타에 사진 올린 지 너무 오래된 것 같다고. 사진 좀 찍어서 올려야 되는데. 아, 잠깐만. 이 자가격리하면은 누가 나 사진도 못 찍어주고, 아, 셀카만 찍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게 있으면 되겠다고. 삼각대만 있으면 아, 혼자 타이머 맞춰놓고 사진 찍을 수 있다고. 아, 그러면 이제 사진 찍을 준비도 다 했고. 응? 응? 아, 여보세요? 나 병원 갔다가 확진받고 이제 집에 왔는데. 아, 그러냐고. 아, 야, 근데 너 인스타에 그 사진 뭐냐고. 완전 오글거린다고. 야, 그런 걸 올려줘야 좋아요가 많이 달리는데? 내가 아까 봤는데 좋아요 네가 누른 거 하나밖에 없었다고. 아, 왜 아무도 안 누르는데? 아, 근데 너 자가키트 해봤어? 아니, 아직. 아직도? 얼른 해봐야 될 것 같은데? 그 전에 자가격리 준비부터 하고 있다고. 자가격리 준비? 응, 안에 갇혀있으면 안에서 필요한 거 먼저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. 그런 걸 뭐하러 하는데? 안에 있을 때 라면 먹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라면 먹을 준비. 그리고 입이 심심할 수도 있으니까 과자 준비. 사진도 찍어야 되니까 이 사진 찍을 준비. 너 무슨 여행 가는 거 같은데? 넌 아무것도 준비 안 하냐고. 난 그냥 핸드폰 게임 하면서 잠이나 잘 건데. 일주일 동안? 응, 난 핸드폰만 있으면 한 달도 버틸 수 있는데. 아, 아, 나도 게임할 준비해야 된다고. 야, 바쁘니까 일단 끊으라고. 만약에 몸이 아프면 침대에만 누워 있어야 되니까. 몸이 아파도 게임은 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아, 침대 위에 모니터랑 게임기 갖다 놓으면 될 것 같다고. 아, 자, 그럼 나도 이제 슬슬 자가키트 한번 해보자고. 아, 봉구가 양성이니까 나도 백 퍼센트일 것 같다고.
하, 이건 진짜 할 때마다 적응이 안 되는 것 같다고. 아니, 이걸 왜 그렇게 깊숙이 넣어야 검사가 되는 거냐고. 어, 어. 시간 이 정도 지났으면 이제 확인해봐도 될 것 같다고. 응? 한 줄이라고. 아, 한 줄이면 나 안 걸린 거 아니냐고. 아니, 어떻게 봉구랑 계속 붙어 있었는데 안 걸릴 수가 있는 거냐고. 혹시 나 그냥 슈퍼 유전자 아니냐고. <laughs>
야, 너 키트 해봤어?
응, 나 지금 해봤는데 음성이라고.
아, 그래? 야, 그러면 너 안 걸린 거야?
응, 그런 거 같다고.
너 그럼 얼른 라면 내놔.
응, 알겠다고. 안 걸려서 진짜 다행이라고.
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딩굴.